아, 제가 어, 그동안 누누이 말씀드렸던 그 씨씨카메라 아, 선이 저렇게 나오면 차라리 저 같으면 씨씨카메라 설치를 안 할 것 같습니다. 신축인데도 불구하고 선을 이렇게밖에 정리할 수 없다면 저는 씨씨카메라 안 하고 싶어요. 어, 집 잘 지어놓고 이런 것들이 옥의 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공사하시는 사람들도 건축주의 입장에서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올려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제가 어, 그동안 누누이 말씀드렸던 그 씨씨카메라 아, 선이 저렇게 나오면 차라리 저 같으면 씨씨카메라 설치를 안 할 것 같습니다. 신축인데도 불구하고 선을 이렇게밖에 정리할 수 없다면 저는 씨씨카메라 안 하고 싶어요. 어, 집 잘 지어놓고 이런 것들이 옥의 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공사하시는 사람들도 건축주의 입장에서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올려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